양홍모 칠이일공 구공육삼이 이공이일 년을 만나면 건강선, 질병선 이거예요. 건강선이 좀 낫죠? 질병선은 약간 돌다 멈추고 이거고. 양홍모 칠이일공 구공육삼이 이공이이 년을 만나면 건강선. 자, 이번에 이제 건강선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죠? 반대 개념인 질병선 해볼게요. 양홍모 칠이일공 구공육삼이 이공이삼 년을 만나면 질병선. 그렇게 나오죠. 그죠? 그러면 회복되기 시작한 게 올해라 했잖아요. 그죠? 이월쯤부터라 했나요?
이월 초.
이월이요? 양홍모 칠이일공 구공육삼이 이공이사 년 양력 일월을 만나면 건강선. 양홍모 칠이일공 구공육삼이 이공이사 년 양력 일월을 만나면 질병선. 질병선이 좀 더 길죠?
네.
예. 양홍모 칠이일공 구공육삼이 이공이사 년 양력 이월을 만나면 질병선. 몇 바퀴 돌다가 멈춰요. 제가 보니까 한 대략 한 여섯, 일곱 바퀴, 열 바퀴 미만으로 돌다 멈추거든요.
네.
질병 에너지가 힘을 못 쓰는 거죠. 양홍모 칠이일공 구공육삼이 이공이사 년 양력 이월을 만나면 건강선. 이 정도면 괜찮은 거예요.
음, 좋아지고, 좋아지고 있어요.
어, 이 정도면 살아나는 거예요. <laughs> 이 정도, 이거 반, 반, 이게 양팔이 아니라 이 정도 나오면 이게 터닝이 돼가지고 확 올라오고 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양홍모 칠이일공 구공육삼이 이공이사 년 양력 삼월을 만나면 건강선. 이제는 바-, 이걸 한 팔을, 반팔을 넘어서 이만큼 더 넓어져서 확장됐어요.
음, 네.
양홍모 칠이일공 구공육삼이 이공이사 년 이사분기를 만나면 건강선. 오, 완전히 제대로 나오는데요.
아, 음, 네.
사월, 오월, 유월 이제 오, 이사분기. 삼, 사분기 볼게요. 양홍모 칠이일공 구공육삼이 이공이사 년 삼, 사분기를 만나면 질병선. 질병선 완전히 세게 충돌하죠. 양홍모 칠이일공 구공육삼이 이공이사 년 삼, 사분기를 만나면 건강선. 완전히 엄청나게 찢어버리잖아요. 건강이 엄청 회복되는 거예요.
아, 음, 그러니까.